자, 삼각형 ABC의 내부의 한 점 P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키고요. 그리고 선분 AP의 연장선과 변 BC의 교점을 D라고 할 때, 자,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삼각형 하나를 그려볼까요? 삼각형 ABC 뭐 적당하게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이 삼각형 내부에 다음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P가 어딘가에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분 AP의 연장선과 변 BC의 교점을 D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3PB 벡터 더하기 5PC 벡터는 요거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PA 벡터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양변 8로 나눠주시면은 8분의 3PB 벡터 더하기 5PC 벡터는 마이너스 8분의 1 PA 벡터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분모에 있는 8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3 더하기 5로 쓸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써주는 이유는, 자, 보시면은 지금 선분 BC를 몇 대 몇으로 5대 3으로 내분하는 점에, 내분점의 위치 벡터를 나타낸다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분 BC를 5대 3 정도면 뭐 여기쯤 될까요? 예, 여기 있는 점을 D는 써먹었고 E 정도로 잡아주신다라면은 얘가 뭘 의미하냐? P, E 벡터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리고 E는 내분점 BC를, 선분 BC를 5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은 P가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P가 만약 여기 있다라면 뭐 이런 식으로, 예, 요걸, 예, 여기가 P고 PE 벡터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얘가 이제 PE 벡터면 PE 벡터랑 마이너스 8분의 1 PA 벡터가 지금 같다라는 얘기잖아요. 그 말은 PE 벡터가 PA 벡터의 실수배다라는 거고, 그것은 벡터 PE 벡터가 PA 벡터와 실수배니까 평행하고 있다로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또 점 P와 점 E와 점 A가 일직선상 위에 있다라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되나요? 그러니까 일단 A점은 고정되어 있고요. E점도 5대 3점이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P는 지금 내 맘대로 찍은 거죠. 여기 없을 수도 있어요. 뭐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P와 A와 E가 일직선상 위에 있다고 하니까, 고정되어 있는 A와 E를 연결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P도 이 일직선상 위에 있어야 되니까 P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어야 되겠다는 거야? 여기 어딘가에 찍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되나요? 그 와중에 PA 벡터가 요거 뭐야? PE 벡터의 요거에 8 넘겨주시면 8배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요거 길이가 1이면 이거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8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걸 만족시키게끔 하는 적당한 점에 뭐가 위치해 있을 거다? P가 위치해 있을 거다 라는 겁니다. 자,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아낸 게 요게 지금 5대 3이고 요거는 8대 1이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알아내고 있습니다. 자, 추가 계속 문제 읽어주시면요. 그랬을 때 AP의 연장선과 BC의 교점. 그러면 AP의 연장선이라는 것은 AE라는 얘기인데 그게 지금 교점을 D라고 했대. 자, E라는 점은 누가 잡은 거야? 내가 잡은 거야. 그치? 근데 알고 봤더니 요 E라는 점이 알고 봤더니 뭐란 얘기야? 예, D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되시고요. 자, 그랬을 때 선분 DC분의 선분 BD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얘가 얘기하는 거는 선분 BD 대 선분 DC의 B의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것은 지금 몇 대 몇이냐면은 5대 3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B의 값은 3분의 5를 얘기한다라는 거. 그래서 4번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